진작에 여기를 계속 와보고 싶어 했었는데 음, 오늘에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또 평소 그 지역에서 많은 활동하고 계신 김인환 센터장님께서 또 우리 사회복지협의회 또 부회장도 맡고 계십니다만은 어, <clears throat> 뭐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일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만은 어, 사회복지협의회는 세종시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그 공익기관입니다. 어, 법정단체이면서 어, 공익사회복지법인은 음, 세종시 사회복지협의회 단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공익법인으로서의 또 어떤 그 책임감도 좀 있고, 또는 우리 산하에서 수탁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세종광역 푸드뱅크, 또 세종사랑 푸드마켓 등 이런 기관들을 좀 활용을 해서 어, 금년도 이십오 년도에는 특별히 어, 장애인, 노인 분야 쪽에 더 많은 지원을 좀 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또 특별히 오늘 어, 이곳은 어, 장애인 중에서도 어, 가장 많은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또 발달장애를 또 중심으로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 협의회에서도 어, 발달장애인들에 대한 그 지원을 최선을 다해서 아낌없이 해드리려고 더 많은 노력을 금년도에 기울이겠습니다. 어, 이십오 년도 한 해는 우리 세종특별자치시 사회복지협의회가 발달장애인을 비롯한 많은 장애인 가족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 드릴 수 있는 역할, 그리고 노인복지시설에서도 조금 더 안전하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물류 지원이라든가 이런 쪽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. 어, 참고로 저희는 사-, 어, 관내에 있는 삼성전기라든가 이런 그, 그 관내 사업장들과 함께 손을 잡고, 어, 중증 발달장애인들 치료비 지원이라든가 언어심리 치료 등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, 어, 지금까지 사회공헌 활동을 꾸준하게 전개를 해오고 있습니다. 모쪼록 오늘 업무 협약을, 음, 중심으로 해서 우리 세종특별자치시 사회복지협의회와 사랑드림센터가 함께 갈 수 있는, 어, 방안을 더 강화할 수 있도록 우리 센터장님과 함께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업무 협약식에 많은 정성과 노력을 기울여 주신 양쪽 실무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 김인환 센터장님.
아, 저요?
네.
참 이렇게 김 부회장님 오셔서 정말 반갑고요. 아, 너무너무 힘이, 큰 힘이 됩니다. 사실 이렇게 뭐 시설은 뭐 번듯하게 보이긴 하나, 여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발달장애인이 수용하고 이용하는 생활시설인 거예요. 특히 저희 또 최중증이 있기 때문에 어, 그분들이 뭐 사실 화장실도 혼자 갈 수 없는 상황인 거고, 또 배변 활동도 그렇고, 끝난 후에 뒤처리도 그렇고, 옷에 실수를 하면 저희가 또 샤워를 해야 되는데, 현재로서는 그 샤워장이 전무한 상태라 가장 또 시급히 우선적으로 개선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무튼 그 문제는 저, 저희하고 협의하고 조금 더 친밀하게 상호 협조를 해가지고 좋은 방향으로 해주셨으면 네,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이상 마치겠습니다.
네.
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서명.